안녕하십니까. 충주 명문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냇가에 접해 있는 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전혀 오염되지 않은, 오염원도 없는 청청한 냇가에 접한 토지를 소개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감상하시고 본인이 그리워하시던 토지인지 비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는 법정 지목은 답이지만 아주 오랜 옛날부터 전으로 사용한 실제 지목은 전입니다. 본 토지의 형상과 모양은 붉은 선으로 표시된 모양이고, 형상은 영상과 같이 냇가에 완전히 접한 토지입니다. 이 냇가는 동네 사람들이 식수로 사용하던 물로 아주 깨끗하고 오염원이 전혀 되지 없는 깨끗한 물이지요. 그리고 이 냇가의 물은 청청한 상태로 시청이나 주민들이 보존하기 위해서 주택의 화장실 물이나 생활 하수 등은 모두 지하 관로를 통하여 하수 처리 공장으로 땅속의 관로를 통하여 입수됩니다. 시골 동네치고는 정말 깨끗하고 살기 좋은 곳이지요. 냇가는 너무 맑은 물이 흘러 버들치 한 가지 종류만 살고 여름철 반딧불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인 좋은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849제곱미터 약 560평입니다. 이 동네는 약 95%가 은퇴하신 애진들이 사시는 동네로 텃세도 없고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아주 따뜻한 정감이 넘치는 마을입니다. 마을의 환경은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자연재해가 없는 마을이고 연소재지와도 5분 거리입니다. 교통편은 우리나라의 최중심부에 위치하여 서울 및 수도권은 1시간이면 도착 가능하고 고속도로, 전철 등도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꼭 문의 주세요.
성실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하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